주변 사람에게 전부 퍼주고도 상처를 받는 사람들이 많다. 특히 피를 나눈 가족이나 정말 친한 친구가 스트레스를 주는 경우가 많다. 정이 떨어지게 만드는 사람은 어떤 사람들인지, 또 손절해야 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들인지 법정 스님은 인간관계와 인연에 대해 다음과 같이 이야기를 전하고 있다. 일 번. 막말을 하는 사람들을 가까이 하지 말아라. 말은 업이 되고 씨가 된다. 아무리 화가 났을 때도 말을 함부로 쏟아내면 안 된다. 말은 업이 되고 씨가 되어서 나쁜 말은 나쁜 결과를 가져온다. 그 어떤 상황에서도 함부로 아무 말이나 뱉으며 막말을 하면 안 되고 막말을 하는 사람과 가까이에서도 안 된다. 우리 인간은 두 개의 눈과 두 개의 귀를 가지고 있다. 하지만 혀는 하나뿐이다. 이는 보고 들은 것의 절반만 말하라는 의미다. 피를 나눈 가족이어도 십 년지기 친구여도 막말을 하는 사람은 멀리하는 것이 좋다. 그들은 말의 결과에 신경 쓰지 않고 생각나는 대로 말을 뱉는다. 그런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은 나의 정신건강과 인간관계에 해로울 수 있다. 말에는 힘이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한다. 그럼에도 정말 인연을 끊을 수 없는 관계라면 그 말이 미치는 영향에 대해 진지하게 대화를 나누는 것이 좋다. 이 번. 자신의 말과 행동에 대해 책임지지 않으려는 사람들은 주변 사람을 떠나게 만든다. 가족이나 친구 중에 약속을 밥 먹듯이 어기는 사람들이 있다. 그들은 어떤 일을 하겠다고 약속한 후 약속한 것을 행동으로 옮기지 않고 상처를 주는 말을 한다. 심지어 거짓말을 하거나 나에 대해 좋지 않은 소문을 퍼뜨리기도 한다. 책임지려 하지 않는 사람들의 가장 큰 문제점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려고 하지 않는 것이다. 오히려 스스로의 행동이 정당하다고 주장하며 타인에게 책임을 전가하기도 한다. 법정 스님의 가르침에는 이러한 내용이 있다. 자신의 말에 절대 책임지지 않으려고 하는 친구나 가족이 있다면 그 사람과의 관계를 다시 생각해 볼 때일지도 모른다. 사소한 일이라 해서 책임을 지려 하지 않는 사람과는 가까이 하지 않는 것이 좋다. 삼 번. 아무리 친한 친구나 형제 자매라도 경청하지 않는 사람은 가까이 하지 않는 것이 좋다. 법정 스님은 삶에서 의미 있고 진솔한 대화를 나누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했다. 우리 주변에는 자기 이야기에만 집중하고 다른 사람의 말을 들을 노력조차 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다. 이러한 유형의 일방적인 의사소통은 서로에게 좋지 않다.
의미 있는 관계 발전을 방해할 뿐만 아니라 고립감과 외로움으로 이어질 수도 있기 때문이다. 더군다나 자기 얘기만 좋아하는 사람과는 대화할 때 생각과 감정을 나눌 기회가 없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러한 유형의 사람과 관계를 이어나가게 되면 점점 대화가 시간 낭비처럼 여겨질 수도 있다. 반면에 타인의 이야기를 경청하고 의미 있는 대화를 하는 방법을 아는 사람과 시간을 보내면 더 진실하고 친밀한 방식으로 인간관계를 맺을 수 있다. 법정 스님의 가르침처럼 만족스러운 삶을 살기 위해서는 의사소통에 개방적이고 기꺼이 경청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는 공감, 신뢰, 이해를 기반으로 한 관계를 만들어 나갈 수 있다. 사 번. 노력 없이 관계를 유지하려는 사람은 주변 사람이 떠나게 마련이다. 법정 스님은 이러한 가르침을 남겼다. 모든 일에는 노력이 필요하다. 마치 공부를 잘하는 데에도 노력이 필요하고 돈을 벌기 위해서도 정말 많은 노력을 해야 하는 것처럼 말이다. 그러나 간혹 친구나 가족 중에 노력 없이 관계를 맺고 유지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다. 이들은 남들이 자신을 위해 모든 것을 해주기 기대하고 인간관계에서 보답하려 하지 않는 사람들이다. 자신이 필요할 때만 친구나 가족을 찾는 사람들이다. 우리는 우리가 가장 많은 시간을 함께 보내는 다섯 사람의 평균이다. 지나치게 무기력하고 관계에 시간을 쏟지 않고 관계 유지에 있어 조금의 노력도 하지 않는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은 나에게 좋지 않다. 의욕이 넘치고 긍정적이며 목표를 지지하는 사람들과 함께해야 나에게도 좋다. 오 번. 유난히 비판적이고 다른 사람을 통제하려는 사람은 피하는 것이 좋다. 법정 스님은 단순하고 자연스러운 삶을 중요시하며 그러한 가르침을 널리 전했다. 여기서 단순하고 자연스러운 삶이란 자신의 자연스러운 감정을 따르는 인생이다. 하지만 유난히 비판적이고 부정적인 사람들과 함께 있을 때는 순리대로 사는 것이 어려울 수 있다. 그렇다면 법정 스님의 가르침대로 소박하고 자연스러운 삶을 살고 싶다면 어떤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이 좋을까? 다툴 일이 아닌데도 매사에 부정적이고 갈등을 만드는 사람은 설령 가족이나 친구라 해도 피하는 것이 좋다. 우리는 모두 우리만의 삶을 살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고 사람으로 태어났다면 모두가 행복한 성취감을 누리며 살 자격이 있다.
다시 말해 단순하고 자연스러운 삶을 중요하게 생각한다면 누구와 시간을 보낼 것인지를 생각해보는 게 중요하다. 나의 삶에 부정과 갈등을 가져오는 사람을 피하고 나를 지지하고 행복하게 해주는 사람들과 함께해야 한다. 육 번. 과거와 미래에 집착하며 현재를 소중히 여기지 않는 사람들을 멀리해야 한다. 우리 삶에는 항상 과거와 추억에 젖어 살거나 미래에 대해 걱정하는 사람들이 있다. 그들은 종종 현재의 순간과 지금 여기에 있는 것의 중요성을 잊는다. 이로 인해 의미 있는 대화를 나누는 것을 어려워하거나 가족 혹은 친구와 더 깊이 대화하는 것을 어려워하기도 한다. 법정 스님의 가르침에 따르면 끊임없이 과거를 이야기하고 그리워하는 사람이나 미래를 지나치게 걱정하는 사람은 피하는 것이 상책이다. 이 사람들은 이따금씩 인생이 짧다는 것과 현재 순간을 최대한 즐기면서 살아야 한다는 사실을 잊는다. 현재를 소중히 여기고 삶에 대해 긍정적인 미래를 그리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들은 우리 삶에 좋은 영향을 미치고 지금 여기 이 순간을 살도록 도와줄 사람들이다. 그렇다면 현재에 있고 현재를 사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한다면 어떤 종류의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을 피해야 할까? 바로 삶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사람, 끊임없이 과거에 살거나 미래를 걱정하는 사람, 현재를 소중히 여기지 않는 사람을 피해야 한다. 이 사람들은 나를 실망시키고 지금 여기에 집중하는 것을 어렵게 만들기도 한다. 그렇기에 내가 누구와 시간을 보내는지 다시 생각해본 후 나의 삶에 긍정과 지지를 가져다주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것이 중요하다. 끊임없이 과거에 살거나 미래를 걱정하는 사람들을 피하고 현재의 순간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들에게 집중해야 한다. 칠 번. 나만 잘 되면 괜찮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어울리지 않는 것이 좋다. 법정 스님의 가르침을 들어보도록 하자. 다른 사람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든 상관없이 본인만 잘 되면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과는 시간을 보내지 않는 것이 좋다. 자신의 안녕에만 관심이 있고 주변 사람들을 배려하지 않는 사람이기 때문이다. 그런 사람들은 우리의 정신적, 정서적 상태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행복과 평화로 가득 찬 삶을 살기 어렵게 만든다. 이러한 유형의 사람들을 인식하고 그들과 거리를 두는 것이 중요하다. 그렇게 하면서 우리는 우리의 행복을 지킬 수 있다. 대신 우리 삶에 기쁨을 주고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만들어가는데 집중하는 게 좋다.
자기 자신만 생각하고 다른 사람을 배려하지 않는 사람을 피하는 것이 더 행복하고 만족스러운 삶을 살기 위한 첫걸음이다. 팔 번. 다른 사람의 단점만 보는 사람은 가까이 하지 않는 것이 좋다. 법정 스님의 핵심 가르침 중 하나는 다른 사람의 결점에 초점을 맞추기보다 장점을 보려고 노력하라는 것이다. 우리의 생각과 태도는 우리 삶과 주변 사람들에게 강력한 영향을 미친다. 부정적인 면에 초점을 맞추면 부정적인 상황과 불행한 상황이 나타난다. 그렇기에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항상 생각하고 우리 삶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사람들로부터 거리를 두는 것이 중요하다. 법정 스님의 가르침을 기억하고 타인의 장점에 집중하는 사람과 대화하고 교류하는 것이 좋다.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는 삶의 기쁨을 가져다주는 사람들에게 둘러싸여 행복과 편안함으로 가득 찬 삶을 살 수 있게 된다. 나는 법정 스님의 가르침과 말씀을 되새기며 이런 생각을 했다. 어린 시절에는 많은 사람들과 어울리고 싶고 가능한 한 많은 친구를 사귀고 싶었다. 하지만 점점 나이가 들고 시간이 지나면서 주변인들과의 모든 관계가 나에게 행복과 성취감을 가져다 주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 그 사람이 피를 나눈 가족이든 나와 십 년지기 친구든 말이다. 내가 알고 지내는 몇몇 사람들과의 관계는 오히려 나를 피곤하게 만들기도 했다. 나이가 들면 뒤로 한 걸음 물러서서 나의 인간관계를 다시 한번 돌아보는 것이 중요하다. 우리 삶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우리를 불편하게 만드는 사람들과 관계를 끊는 것은 나쁜 일이 아니다. 죄책감을 가질 필요도 없다. 또한 혼자 시간을 보내면서 연락하고 지내는 사람이 거의 없어도 괜찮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것도 중요하다. 나이가 들어 주변 사람과의 관계가 끊어지는 것은 당연한 일이다. 또한 한번 이렇게 인간관계가 정리되고 나면 우리는 더 의미 있고 중요한 관계에 집중하고 몰입할 수 있게 된다. 이렇듯 법정 스님의 가르침에는 주변 사람들에 대한 배려의 중요성이 강조되어 있다. 다른 사람과의 관계는 긍정적으로나 부정적으로 우리 삶에 중대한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어울릴 사람을 현명하게 선택하고 우리 삶에 부정, 갈등, 불행을 가져오는 사람을 피하는 것이 중요하다. 정리하면 함께 어울리는 것을 피해야 할 사람 유형 중 하나는 자기 이야기만 하고 듣지 않는 사람이다.
어떤 사람이 듣지 않고 자기 얘기만 계속한다면 그것은 진정한 대화가 아니다. 상대방을 존중하지 않는 나쁜 소통 방식이다. 피해야 할 또 다른 유형의 사람은 다른 사람의 결점만 보는 사람이다. 법정 스님의 말씀처럼 다른 사람의 단점에 초점을 맞추지 않고 다른 사람의 장점을 보려고 노력하는 것은 중요하다. 이렇게 하면 긍정적인 환경에서 긍정적인 사람과 대화하며 소중한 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다. 마지막으로 자기 중심적이고 타인을 배려하지 않는 사람들을 피해야 한다. 이 사람들은 주변 사람에게 미칠 수 있는 영향에 관계없이 자신의 행복에만 집중하는 경우가 많다. 이런 사람 주위에 있으면 지칠 수 있고 행복과 평화로 가득 찬 삶을 사는 것이 어려워질 수 있다. 반대로 우리의 삶에 기쁨을 주고 우리의 말을 듣고 지지해주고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사람들과 관계를 형성하는 데 몰입해보자. 법정 스님의 가르침을 기억하고 우리가 스스로 나서 관계 맺고 싶은 사람을 직접 선택해야 한다. 만약 그것이 어렵다면 관계를 끝낼 용기가 필요할 때도 있다. 너의 행복이 그 무엇보다도 최우선이 되어야 한다. 주변 사람에게 전부 퍼주고도 상처를 받는 사람들이 많다. 특히 피를 나눈 가족이나 정말 친한 친구가 스트레스를 주는 경우가 많다. 정이 떨어지게 만드는 사람은 어떤 사람들인지, 또 손절해야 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들인지 법정 스님은 인간관계와 인연에 대해 다음과 같이 이야기를 전하고 있다. 일 번. 막말을 하는 사람들을 가까이 하지 말아라. 말은 업이 되고 씨가 된다. 아무리 화가 났을 때도 말을 함부로 쏟아내면 안 된다. 말은 업이 되고 씨가 되어서 나쁜 말은 나쁜 결과를 가져온다. 그 어떤 상황에서도 함부로 아무 말이나 뱉으며 막말을 하면 안 되고 막말을 하는 사람과 가까이에서도 안 된다. 우리 인간은 두 개의 눈과 두 개의 귀를 가지고 있다. 하지만 혀는 하나뿐이다. 이는 보고 들은 것의 절반만 말하라는 의미다. 피를 나눈 가족이어도 십 년지기 친구여도 막말을 하는 사람은 멀리하는 것이 좋다. 그들은 말의 결과에 신경 쓰지 않고 생각나는 대로 말을 뱉는다. 그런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은 나의 정신건강과 인간관계에 해로울 수 있다. 말에는 힘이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한다. 그럼에도 정말 인연을 끊을 수 없는 관계라면 그 말이 미치는 영향에 대해 진지하게 대화를 나누는 것이 좋다.
이 번. 자신의 말과 행동에 대해 책임지지 않으려는 사람들은 주변 사람을 떠나게 만든다. 가족이나 친구 중에 약속을 밥 먹듯이 어기는 사람들이 있다. 그들은 어떤 일을 하겠다고 약속한 후 약속한 것을 행동으로 옮기지 않고 상처를 주는 말을 한다. 심지어 거짓말을 하거나 나에 대해 좋지 않은 소문을 퍼뜨리기도 한다. 책임지려 하지 않는 사람들의 가장 큰 문제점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려고 하지 않는 것이다. 오히려 스스로의 행동이 정당하다고 주장하며 타인에게 책임을 전가하기도 한다. 법정 스님의 가르침에는 이러한 내용이 있다. 자신의 말에 절대 책임지지 않으려고 하는 친구나 가족이 있다면 그 사람과의 관계를 다시 생각해 볼 때일지도 모른다. 사소한 일이라 해서 책임을 지려 하지 않는 사람과는 가까이 하지 않는 것이 좋다. 삼 번. 아무리 친한 친구나 형제 자매라도 경청하지 않는 사람은 가까이 하지 않는 것이 좋다. 법정 스님은 삶에서 의미 있고 진솔한 대화를 나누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했다. 우리 주변에는 자기 이야기에만 집중하고 다른 사람의 말을 들을 노력조차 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다. 이러한 유형의 일방적인 의사소통은 서로에게 좋지 않다. 의미 있는 관계 발전을 방해할 뿐만 아니라 고립감과 외로움으로 이어질 수도 있기 때문이다. 더군다나 자기 얘기만 좋아하는 사람과는 대화할 때 생각과 감정을 나눌 기회가 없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러한 유형의 사람과 관계를 이어나가게 되면 점점 대화가 시간 낭비처럼 여겨질 수도 있다. 반면에 타인의 이야기를 경청하고 의미 있는 대화를 하는 방법을 아는 사람과 시간을 보내면 더 진실하고 친밀한 방식으로 인간관계를 맺을 수 있다. 법정 스님의 가르침처럼 만족스러운 삶을 살기 위해서는 의사소통에 개방적이고 기꺼이 경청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는 공감, 신뢰, 이해를 기반으로 한 관계를 만들어 나갈 수 있다. 사 번. 노력 없이 관계를 유지하려는 사람은 주변 사람이 떠나게 마련이다. 법정 스님은 이러한 가르침을 남겼다. 모든 일에는 노력이 필요하다. 마치 공부를 잘하는 데에도 노력이 필요하고 돈을 벌기 위해서도 정말 많은 노력을 해야 하는 것처럼 말이다. 그러나 간혹 친구나 가족 중에 노력 없이 관계를 맺고 유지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다.
이들은 남들이 자신을 위해 모든 것을 해주기 기대하고 인간관계에서 보답하려 하지 않는 사람들이다. 자신이 필요할 때만 친구나 가족을 찾는 사람들이다. 우리는 우리가 가장 많은 시간을 함께 보내는 다섯 사람의 평균이다. 지나치게 무기력하고 관계에 시간을 쏟지 않고 관계 유지에 있어 조금의 노력도 하지 않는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은 나에게 좋지 않다. 의욕이 넘치고 긍정적이며 목표를 지지하는 사람들과 함께해야 나에게도 좋다. 오 번. 유난히 비판적이고 다른 사람을 통제하려는 사람은 피하는 것이 좋다. 법정 스님은 단순하고 자연스러운 삶을 중요시하며 그러한 가르침을 널리 전했다. 여기서 단순하고 자연스러운 삶이란 자신의 자연스러운 감정을 따르는 인생이다. 하지만 유난히 비판적이고 부정적인 사람들과 함께 있을 때는 순리대로 사는 것이 어려울 수 있다. 그렇다면 법정 스님의 가르침대로 소박하고 자연스러운 삶을 살고 싶다면 어떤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이 좋을까? 다툴 일이 아닌데도 매사에 부정적이고 갈등을 만드는 사람은 설령 가족이나 친구라 해도 피하는 것이 좋다. 우리는 모두 우리만의 삶을 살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고 사람으로 태어났다면 모두가 행복한 성취감을 누리며 살 자격이 있다. 다시 말해 단순하고 자연스러운 삶을 중요하게 생각한다면 누구와 시간을 보낼 것인지를 생각해보는 게 중요하다. 나의 삶에 부정과 갈등을 가져오는 사람을 피하고 나를 지지하고 행복하게 해주는 사람들과 함께해야 한다. 육 번. 과거와 미래에 집착하며 현재를 소중히 여기지 않는 사람들을 멀리해야 한다. 우리 삶에는 항상 과거와 추억에 젖어 살거나 미래에 대해 걱정하는 사람들이 있다. 그들은 종종 현재의 순간과 지금 여기에 있는 것의 중요성을 잊는다. 이로 인해 의미 있는 대화를 나누는 것을 어려워하거나 가족 혹은 친구와 더 깊이 대화하는 것을 어려워하기도 한다. 법정 스님의 가르침에 따르면 끊임없이 과거를 이야기하고 그리워하는 사람이나 미래를 지나치게 걱정하는 사람은 피하는 것이 상책이다. 이 사람들은 이따금씩 인생이 짧다는 것과 현재 순간을 최대한 즐기면서 살아야 한다는 사실을 잊는다. 현재를 소중히 여기고 삶에 대해 긍정적인 미래를 그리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들은 우리 삶에 좋은 영향을 미치고 지금 여기 이 순간을 살도록 도와줄 사람들이다.
그렇다면 현재에 있고 현재를 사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한다면 어떤 종류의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을 피해야 할까? 바로 삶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사람, 끊임없이 과거에 살거나 미래를 걱정하는 사람, 현재를 소중히 여기지 않는 사람을 피해야 한다. 이 사람들은 나를 실망시키고 지금 여기에 집중하는 것을 어렵게 만들기도 한다. 그렇기에 내가 누구와 시간을 보내는지 다시 생각해본 후 나의 삶에 긍정과 지지를 가져다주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것이 중요하다. 끊임없이 과거에 살거나 미래를 걱정하는 사람들을 피하고 현재의 순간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들에게 집중해야 한다. 칠 번. 나만 잘 되면 괜찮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어울리지 않는 것이 좋다. 법정 스님의 가르침을 들어보도록 하자. 다른 사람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든 상관없이 본인만 잘 되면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과는 시간을 보내지 않는 것이 좋다. 자신의 안녕에만 관심이 있고 주변 사람들을 배려하지 않는 사람이기 때문이다. 그런 사람들은 우리의 정신적, 정서적 상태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행복과 평화로 가득 찬 삶을 살기 어렵게 만든다. 이러한 유형의 사람들을 인식하고 그들과 거리를 두는 것이 중요하다. 그렇게 하면서 우리는 우리의 행복을 지킬 수 있다. 대신 우리 삶에 기쁨을 주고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만들어가는데 집중하는 게 좋다. 자기 자신만 생각하고 다른 사람을 배려하지 않는 사람을 피하는 것이 더 행복하고 만족스러운 삶을 살기 위한 첫걸음이다. 팔 번. 다른 사람의 단점만 보는 사람은 가까이 하지 않는 것이 좋다. 법정 스님의 핵심 가르침 중 하나는 다른 사람의 결점에 초점을 맞추기보다 장점을 보려고 노력하라는 것이다. 우리의 생각과 태도는 우리 삶과 주변 사람들에게 강력한 영향을 미친다. 부정적인 면에 초점을 맞추면 부정적인 상황과 불행한 상황이 나타난다. 그렇기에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항상 생각하고 우리 삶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사람들로부터 거리를 두는 것이 중요하다. 법정 스님의 가르침을 기억하고 타인의 장점에 집중하는 사람과 대화하고 교류하는 것이 좋다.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는 삶의 기쁨을 가져다주는 사람들에게 둘러싸여 행복과 편안함으로 가득 찬 삶을 살 수 있게 된다. 나는 법정 스님의 가르침과 말씀을 되새기며 이런 생각을 했다. 어린 시절에는 많은 사람들과 어울리고 싶고 가능한 한 많은 친구를 사귀고 싶었다.
하지만 점점 나이가 들고 시간이 지나면서 주변인들과의 모든 관계가 나에게 행복과 성취감을 가져다 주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 그 사람이 피를 나눈 가족이든 나와 십 년지기 친구든 말이다. 내가 알고 지내는 몇몇 사람들과의 관계는 오히려 나를 피곤하게 만들기도 했다. 나이가 들면 뒤로 한 걸음 물러서서 나의 인간관계를 다시 한번 돌아보는 것이 중요하다. 우리 삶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우리를 불편하게 만드는 사람들과 관계를 끊는 것은 나쁜 일이 아니다. 죄책감을 가질 필요도 없다. 또한 혼자 시간을 보내면서 연락하고 지내는 사람이 거의 없어도 괜찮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것도 중요하다. 나이가 들어 주변 사람과의 관계가 끊어지는 것은 당연한 일이다. 또한 한번 이렇게 인간관계가 정리되고 나면 우리는 더 의미 있고 중요한 관계에 집중하고 몰입할 수 있게 된다. 이렇듯 법정 스님의 가르침에는 주변 사람들에 대한 배려의 중요성이 강조되어 있다. 다른 사람과의 관계는 긍정적으로나 부정적으로 우리 삶에 중대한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어울릴 사람을 현명하게 선택하고 우리 삶에 부정, 갈등, 불행을 가져오는 사람을 피하는 것이 중요하다. 정리하면 함께 어울리는 것을 피해야 할 사람 유형 중 하나는 자기 이야기만 하고 듣지 않는 사람이다. 어떤 사람이 듣지 않고 자기 얘기만 계속한다면 그것은 진정한 대화가 아니다. 상대방을 존중하지 않는 나쁜 소통 방식이다. 피해야 할 또 다른 유형의 사람은 다른 사람의 결점만 보는 사람이다. 법정 스님의 말씀처럼 다른 사람의 단점에 초점을 맞추지 않고 다른 사람의 장점을 보려고 노력하는 것은 중요하다. 이렇게 하면 긍정적인 환경에서 긍정적인 사람과 대화하며 소중한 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다. 마지막으로 자기 중심적이고 타인을 배려하지 않는 사람들을 피해야 한다. 이 사람들은 주변 사람에게 미칠 수 있는 영향에 관계없이 자신의 행복에만 집중하는 경우가 많다. 이런 사람 주위에 있으면 지칠 수 있고 행복과 평화로 가득 찬 삶을 사는 것이 어려워질 수 있다. 반대로 우리의 삶에 기쁨을 주고 우리의 말을 듣고 지지해주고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사람들과 관계를 형성하는 데 몰입해보자. 법정 스님의 가르침을 기억하고 우리가 스스로 나서 관계 맺고 싶은 사람을 직접 선택해야 한다. 만약 그것이 어렵다면 관계를 끝낼 용기가 필요할 때도 있다. 너의 행복이 그 무엇보다도 최우선이 되어야 한다.